CBM이 뭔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견적서에 늘 등장하는 단위인데 처음 보면 헷갈릴 수 있습니다. CBM Cubic Meter, 입방미터입니다. 쉽게 말해 가로 X 세로 X 높이로 계산한 화물의 부피 단위예요. 안녕하세요. 국제물류 인사이트 한윤물류 김승남입니다. 오늘은 국제물류에서 가장 기본이자 가장 중요한 단위 CBM에 대해 정리해 드릴게요. CBM 공식은 간단합니다. CBM 가로 X 세로 X 높이 단위는 미터. 예를 들어 60cm x 50cm x 40cm 박스라면 0.6x 0.5x 0.4 0.1이 CBM입니다. 여기서 실무자들이 자주 실수하는 포인트. 바로 CM을 M로 변환하지 않고 계산하는 것. 60cm 0.6m. 꼭 변환 후 계산하셔야 합니다. 파레트 기준 CBM도 알아두세요. 파레트 위에 화물을 쌓으면 전체 높이까지 포함해서 부피를 계산합니다. 1.1m x 1.1m x 1.5m 1.815 CBM 1.0m x 1.0m x 1.8m 1.8 CBM. 유럽 파레트, 미국 파레트 기준도 다 다릅니다. CBM이 왜 중요할까요? CBM은 해상운임 LCL, 항공운임 VOLUMETRIC weight, 창고료 보관 입출고료, 모든 물류비 계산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CBM 계산이 틀리면 운임도 달라지고 창고비, 입출고료도 달라집니다. 실제 사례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한윤물류 고객사 지사는 CBM을 0.9로 계산해 출고했는데 실제 측정 결과는 1.3 CBM이었습니다. 결과는 R_TON 기준으로 운임 35% 초과 청구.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포장 완료 후 실측 습관, 외경 기준 측정 튀어나온 부분 포함, 견적서의 CBM 기준 명시 확인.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물류비 분쟁의 대부분은 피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CBM은 물류계의 통화입니다. 정확하게 측정하고 정확하게 계산하세요. CBM 계산 실수가 비용 손해로 이어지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